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자연에서 산다 물푸레 나무하고 자작나무에 대해서 좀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음. 우선 저, 요 앞에 보이는 것은 물푸레 나무입니다. 서면 이렇게 되겠죠? 음. 요 하얗게 온통 하얀 것은 자작나무예요. 이렇게 옹심이 있는데 얘는 옹심이 없어요. 아주 단단하게 조직이 오밀조밀하게 나이테가 들어가 있죠. 음. 우선 물푸레 나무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흰 띠가 있어요. 흰 띠가. 그리고 얘들은 벗겨도 벗겨지지가 않습니다. 근데 자작나무는 온통 하얘요. 어. 자작나무가 자작자작 탄다고 해서 자작나무인 거 아시죠? 태울 때 얘들은 벗기면 보세요. 보이죠? 이렇게 허연 게 나와요. 허연 게. 음. 이 껍데기입니다. 껍데기. 음, 자작나무 껍데기. 그래서 자작나무는 온통 하얗다. 이렇게. 물푸레 나무는 중간중간 하얀 띠를 두르고 있다. 이게 바로 자작나무와 물푸레 나무를 구분하는 음, 그런 표시가 되겠습니다.